할렐루야, 할렐루야. 너희는 세상에 나가 썩지 않을 열매를 맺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을 다 들어줄 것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리와 함께하소서.
성루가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뒤따랐는데 그 중에는 예수를 보고 가슴을 치며 통곡하는 여자들도 있었다. 예수께서는 그 여자들을 돌아보시며 예루살렘의 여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내, 너와 네 자녀들을 위하여 울어라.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하느님께서 이 사-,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꼭 한마디씩 덧붙이셨습니다. 추임새처럼. 뭐라고요? 보시니 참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바다와 땅과 그 안에 사는 모든 것들, 하늘, 별, 해와 달 이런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면서 보시니 참 좋았더라. 그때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 좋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감탄하시는 그 좋은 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냥, 그냥 좋은 거죠. 그냥 무조건 좋은 겁니다. 피조물들이 하느님의 마음에 드는 행위를 해서가 아니고, 피조물들이 하느님께서 기뻐하실 어떤 제물을 바친 것도 아닙니다. 그냥 피조물들이 있는 그 자체, 존재 자체가 하느님께서는 기쁘신 겁니다.
그만큼 모든 피조물들은 하느님의 작품이고 하느님께서 애정을 가지시는 그런 관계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느님께서 피조물을 창조하시면서 좋아하셨던 것은, 그것을 뭘 좋아하셨을까? 제가 참 묵상을 하면서 아, 이거겠구나 하는 게 있어요. 그것은 조화입니다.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낮에 일하고 밤에 쉽니다. 일, 쉼, 낮과 밤 다 조화를 이루는 거예요. 우리 몸이 균형을 이루게 됩니다. 물이 있으면 불이 있고, 마른 날이 있으면 온 땅을 적시는 날도 있는 겁니다. 더운 날이 있으면 추운 날도 있는 거죠. 더위와 추위가, 추위가 조화를 이룹니다. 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작은 것도 있죠. 건물을 지을 때 어찌 큰 돌만 필요하겠습니까? 작은 돌이 구멍을 메워, 메워주고 또 버티고, 버텨주기도 하고, 그래야 건물도 되고 또 옹벽도 생기고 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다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적, 적절한 염분이 있어, 있기 때문에 바닷물이 썩지 않는 겁니다. 때로는 태풍이 불어서 바다를 온통 한바탕 휘저어 주어야 이 뜨겁게 달구어진 바닷물이 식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고이지 않아서 온통 다 휘저어 놓으니까 새로운 공기가 주입이 되고 또 바다가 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조화야말로 하느님의 섭리를 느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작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조화는 평등과 함께 하지 않으면 깨질 수가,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가령 사람으로 치면은 큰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도 있게 마련이죠. 그런데 평등하지 않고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조화는 백 퍼센트 깨지게 됩니다. 새는 좌우의 날개로 나는데 한쪽이 강하고 한쪽이 약하고 병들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 수가 없습니다. 균형이, 조화가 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평등하다는 말은 다 똑같아야 된다, 이 말은 절대 아니죠. 차이가 있을지언정 차별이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고 착취하면 평등이 깨지는 것이고 더 이상 조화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하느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서 모두가 평등하게 존중받아야 한다 하는 그런 얘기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야만 조화를 이룰 수가 있는 겁니다. 더위와 추위가 균형이 깨질 때 견디기 어렵게 되는 거죠. 재난이 닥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평화롭다, 이것은 평화, 이것은 평등과 조화의 합성어입니다. 하느님께서 세상을 조화롭게 만든 그 절정은 사람입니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죠. 이거는 지어낸 말이기는 합니다만은 여성이 남성보다 우월하대요. 그 우월한 근거가 뭐냐? 재료가 다르다는 거죠. 아담은 뭘로 지었어요? 뭘로 만들어요? 푸석푸석한 진흙으로 만들었어요. 하와는 뭘로 만들었어요? 갈빗대로 만들었어요. 이 재료가 차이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성인 고품질 재료로 만들어졌어요. 남자는 이 아담은 그냥 어디서나 있는 흙으로 그냥 예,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여성이 더 깁니다. 또 초등학교 때까지 아이들 성장하는 거 보면 여자아이들이 훨씬 더 빨리 자라고 더 성숙해 정신적으로. 제가 여성들한테 오늘은 아부를 많이 합니다. 가슴에 갈비뼈로 만들었기 때문에 가슴으로 느끼는 그 공감 능력, 이것이 남성보다 여성들이 더 많다고 하는 거죠. 다 지어낸 말이기는 합니다만은 우리 사람 사는 세상에서 여성이 공동체의 조화를 이뤄가, 이뤄가는데 많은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약자들에 대한 배려, 그리고 이 특유의 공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인류의 역사가 남성 중심으로 이어져 오면서 여성들을 두 번째 성, 제이의 성으로 만들었고 주변부에 있는 조력자로 만들었습니다. 여성들을 이등 인간으로 만들어 왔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사상가였던 시몬 보바르라고 하는 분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성은 여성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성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성은 태어나자마자 여성스럽게 옷을 입어야 하고 여자아이들은 여성스럽게 장난감을 갖고 놀아야 되는 그런 장난감, 그런 놀이, 예, 고무줄 놀이 같은 거, 저 어렸을 때 남자애들이 고무줄 놀이 같이 하면 야 임마 못 떨어져 이렇게 얘기하고 뭐 그랬거든요. 여자애들 노는 거 따로, 공기놀이 뭐 이런 거, 남자애들 전쟁놀이 따로 이렇게 합니다. 여자아이들은 뭐 이게 다 고정관념이죠. 남자아이들 다 마찬가지예요. 막 사내 자식답게 강인하게 굳세게, 그 여자아이들은 여자아이들답게 약 예쁘게 착하게 뭐 이런 식으로 길들여지는 것 아니겠어요? 지금 먼 먼 과거의 이야기지만 학급에서 반장 누가 해요? 남자아이들이죠. 부반장 누가 해요? 여자아이들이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오셨잖아요. 먼 먼 과거의 이야기지만 회장 남자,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 부회장 여자, 뭐 이런 식으로 딱 역할이 규정이 돼 있어요. 이건 차별이죠. 이건 평등이 아닙니다. 물론 성 역할이 어쩔 수 없이 분리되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직업 선택이라든지 사회적 역할에 있어서 여성들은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절을 우리는 지나온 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세상이 많이 변화되어서 여성들이 배려받고 오히려 남자들이 불만이 많아요. 남, 우리 젊은 남, 남성들, 특히 이십 대 군대 징집에 따른 이 불이익, 이런 것들이 해소가 안 되는 거예요. 젊은 남성들이 불만이 정치적인 의사표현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평등과 균형이 깨어졌다고 느끼는 순간 불만이 표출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평화는 깨지는 겁니다.
오늘은 여성 선교 주일입니다. 특별히 성가 수녀원 개원 백 주년을 맞이했고 또 어머니 연합회 창립 백 주년을 맞이해서 더욱더 오늘 여성 선교 주일은 의미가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성 선교 주일이라고 해서 특별히 여성만이 선교를 한다 이런 뜻은 아니겠죠. 그동안 교회에서 여성들이 주변적인 일, 보조적인 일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 우리, 우리 세상이야 뭐 이렇게 내세우는 것도 아닙니다. 그동안 묻혀 있어서 빛을 보지 못한 선교의 역사, 특별히 여성들의 역할을 재조명해보고 앞으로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어떤 선교를 해 나가야 할까, 어디서 힘을 얻고 어떤 방식으로 해야 할까, 이것을 다짐하고 기도하는 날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선교를 위해서 어떻게 협력하고 조화롭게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것인가, 이것을 기도하고 응답받는 그런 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서 속에서 여성들은 매우 결정적인 역할들을 하는 경우가 많, 많습니다. 모세, 여성이 없었으면 죽었습니다. 물, 강물에 띄어져 있는데 이집트 공주가 건져내서 양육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모세는 이스라엘을 해방시키는 지도자가 됩니다. 그리고 성모 마리아 어떻습니까? 온갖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을 하느님의 뜻에 순종해서 예수님 잉태하고 출산하고 양육하고 온갖 것을 다 하시죠. 급기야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현장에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그림이 있죠. 죽은 예수를 품에 안은 마리아의 그 모습, 피에타라고 하는 그 명화, 그 안에는 정말 이 고통스러운 모성, 비극 뭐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 복음서에서 특히 복음, 루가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을 추종하는 사람들 중에는 여인들이 있죠. 자기 재산을 다 바쳐가면서 예수님 추종하면서 다 섬겼던 그런 여인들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골고다 산으로 갈 때 예루살렘의 여인들은 통곡을 하며 슬퍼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했을 때 군중들은 환호했어요. 환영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의 재판 때는 어땠습니까? 예수를 죽이라고 아우성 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제자들은 어떻게 됐어요? 다 도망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 여인들은 십자가의 길을 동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해 눈물을 흘렸습니다. 슬퍼했습니다. 예수께서는 이들을 달래면서 예루살렘의 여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너의 가족들을 위해서 울라고 했습니다. 초대 기독교에서, 초기 기독교에서 여러 명의 교부들, 그러니까 예, 교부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어거스틴의 역할은 대단히 지대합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세례받기 전에 그 배워야 하는 그 교리들, 그런 것들은 다 어거스틴을 통해서 나온 거예요. 어거스틴의 가르침에 의해서 나온 겁니다. 대표적인 게 원죄설, 뭐 이런 그런, 그런 교리, 이런 것들은 어거스틴에 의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거스틴이 처음부터 성인이 아니었어요. 처음부터 교부가 된 것은 아닙니다. 이 사람은 젊었을 때 방탕했습니다. 마니교라고 하는 이 그 이교 문화에 심취했고 여자들과 탐욕, 탐욕에 빠졌습니다. 이런 어거스틴이 어느 날 하느님의 음성을 듣고서 새롭게 거듭, 거듭나는데 그 뒤에는 누가 있냐면은 어머니 모니카가 있습니다. 이 모니카가 정말 어거스틴의 회개를 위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이 어머니, 어머니 모니카의 기도가 없었다면 아마 어거스틴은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꼽으라면 저는 로마의 박해를 받던 기독교가 로마의 공인을 받아서 국교가 되는 그 과정입니다. 너무나 드라마틱한, 박해받는 기독교가 이제 지배 그 종교가 됐어요. 이거, 이거만큼 크다란 변화, 변화가 어디 있겠습니까? 기독교를 공인한 로마 황제는 누굽니까? 콘스탄틴 황제예요. 그의 어머니는 헬레나입니다. 헬레나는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는데, 신자였는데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매우 중요한 전쟁터에 나가는데 방패에다가 십자가 모양을 그리고 나가게 했습니다. 그리고서 이 매우 중요한 전투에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황제가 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콘스탄틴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하고 또 나중에 나아가서, 나아가서 국교로 삼게 됐습니다. 이 헬레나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발견한 사람으로 유명하죠. 그러니까 성지순례를 간 거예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루살렘의 성지를 갔다가 십자가를 발견한 겁니다. 어휴, 거기 십자가가 굉장히 많았을 건데, 여러 개의 십자가가 있을 텐데, 이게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어떻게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여기 이제 다 전설입니다. 이거는 이제 옛날 이야기 같은 전설인데, 어느 다 죽어가는 중환자한테 십자가의 조각을 갖다 댔대요. 그랬더니 소생했다고 하는 겁니다. 다른 십자가는 안 통했는데, 아, 그래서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다라고 이제, 예, 정했다고 하는데, 예, 뭐 다 전설 같은 이야기죠. 그러나 구월 십오일은 성 십자가의 날인데, 이 날을 맞이해서 성가수녀회, 성가라고 하는 거룩한 십자가를 줄여서 성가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성가수녀회가 백 년 전에 예, 설립이 된 겁니다. 선교 초기부터 수녀들에 의해서 여성들, 특히 부인들이죠, 신앙의 눈을 떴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이 여성들 자리, 남성들 자리, 이게 딱 가운데 이 커튼을 딱 치고, 그 장막을 치고서 갈라앉는 그런 시대였으니까 이 수녀님들이 전도하고 가르치고 했던 것은 너무나 중요했죠. 그리고 전도부인들이 양성이 됩니다. 이 전도부인들로 인해서 또 여성들이 이 전도가 되는 거죠. 그때 당시에만 하더라도 대다수의 서민들은 이름이 없었습니다. 이름이 없다. 상상이 가십니까? 그냥 개똥아, 뭐 마당새야, 뭐 언녀나, 뭐 이런 식으로 막 불렀다는 얘기죠. 상상이 안 가지만 그게 현실이었습니다. 제가 삼십육 년 전에 강원도에 탁 같은 그 교회 갔어요. 가서 교적부를 딱 보니까 어? 유씨인데 이름이 없어. 그리고 세례명은 아가타야. 어? 이런 분들이 여러 명 있어요. 유씨, 이씨 이름이 없어요. 그러니까 남자들도 이름이 없었으니까 여성들은 더 그렇겠죠.
제가 그 추석이 다가옵니다만은 추석 때, 설날 때 우리 명절 그 성찬례를 할 때, 기도할 때 보면 우리 예, 교사들 이렇게 명단 보면 예, 성씨만 나오는 경우, 그리고 세례명만 있는 경우 많습니다. 다 이름 없이 살던 시대에 세례명을 받고 인간 대접을 받고 이 자기 정체성을 찾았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에 와서 이름 받은 거예요. 세례명으로. 자, 그런 시대에 수녀님들과 또 전도부인들의 전도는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그들로 인해서 수많은 여성들이 신자가 되고 또 그 자녀들이 신앙의 빛으로 거듭났다고 하는 것이죠. 이미 우리 교회에서는 여성 사제, 또 여성 신자회장 등등 이 여성이 중심에 등장하는 그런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여성이든 남성이든 누구나 존중받고 교회의 주인으로서 당당하게 활동해야 한다는 인식이 이제는 상식이 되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여성들의 역할들도 많이 변화되어 왔습니다마는 여전히 남아있는 게 있죠. 식사 문제. 이런 건 어머니의 전당 이런 걸로 그냥 아직도 인식이 박혀 있어요. 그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교회마다 이 애찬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는데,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평등과 균형의 원리에 맞추어서 당번이 정해지고 함께 돕고 수고하면서 이 문제가 해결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애찬이 없으니까 친교와 교류가 너무나 잘 안 됩니다. 그리고 오후에 있을 교육과 예배에 참 어려움이 있는 거죠. 교회의 존재 이유는 복음의 선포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교회라고 하는 울타리를 넘어서서 더욱 넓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당신의 뜻에 맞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죠. 그리고 선교적 사명을 맡기신 겁니다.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일치를 이루는 매우 신비로운 공동체입니다. 다양성 속의 일치, 그리고 조화와 평등이 교회 공동체에 힘을 얻게 합니다. 여러분, 어느 교회가, 어느 공동체가 성장하는 공동체 있고 강한 공동체입니까? 돈 많은 사람, 재력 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은 교회가 그렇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일치하는 교회, 서로 사랑하는 교회, 균형과 평등이 이루어지는 교회, 그런 공동체가 강한 공동체고 성장할 힘을 거기에서 찾게 되는 겁니다. 히브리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분은 진실한 분이시니 우리가 고백하는 그 희망을 굳게 간직하고 서로 격려해서 사랑과 좋은 일을 하도록 마음을 씁시다. 여러분, 우리 모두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